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주방의 싱크대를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까지 완성한 부분인데요. 우리가 싱크대에 지금 걸레받이랑 문, 그리고 인조대리석 이 부분까지 다 완성을 했고, 그리고 이 수납장 부분, 그리고 이 서랍장까지 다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장이랑 비교를 해서 보니까 이 상부에 보면 싱크대 그 인조대리석 부분에 상부 보시면 이 인조대리석이 약간 이렇게 약간 접혀서 올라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쪽 싱크대 부분이 아무래도 물을 쓰는 공간이고, 그리고 물을 쓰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렇게 살짝 단을 좀 올려서, 그리고 수납이라든지 다양한 이런 기구들을 조금 놓을 수 있는 간단한 선반 역할을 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마저 조금 더 추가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 화구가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도면을 좀 참고해서 이쪽에 인조 대리석 부분을 조금만 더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도면을 좀 볼게요. 자, 도면에 우리가 어제까지 작업한 부분이 이 862까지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쵸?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이 상단에 있는 부분이 바로 이 50과 24 부분입니다. 네, 50과 24 부분이고, 그러니까 이 높이인 거죠. 이 부분이 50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24인 겁니다. 그쵸? 그리고 그러면 이 폭은, 이 폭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굉장히 무거운 물건을 올려놓다기보다는 간단한 조미료 통이라든지 수저통 이런 거를 올려놓기 때문에 폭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캐드 작업을 할 때 130 정도로 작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쪽 살짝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지지할 수 있는 정도, 약 100 정도가 됩니다. 여기 도면에 보시면 130, 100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그렸던 도면은 아마도 이렇게 그룹이 지어져 있을 겁니다. 지금 어차피 다른 요소들이랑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체 분해를 잠시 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도면을 좀 참고해서 130, 100, 그리고 높이는 50 이렇게 올라가면 되겠죠. 이쪽 부분 볼까요? 자, 그러면 이 끝선이 앞으로 살짝 100 정도 오시면 되겠죠. 그래서 선으로 선택 툴로 선을 선택하시고 무브 툴로 앞으로 100만큼 오면 되겠죠? 100만큼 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영역이 구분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푸시로 높이 한번 올려볼게요. 50만큼 올리겠죠. 네, 50 부분이 바로 이쪽에 살짝 올라간 이 단 부분입니다. 첫 번째 단이라고 표현을 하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혀진 상태에서 조금 더 올라간 부분 있죠. 요거는 아까 봤을 때 130이었습니다. 그쵸? 이 부분은 폭이 130이에요. 그리고 높이 같은 경우에는 살짝 이 부분은 24만큼 조금 더 높이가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에서 24를 그냥 올리면 이렇게 면이 늘어나겠죠. 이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한번 딱 누르시면, 네, 푸시에서 컨트롤 2를 딱 한번 누르시면 그냥 푸시를 하시게 되면 돌출이 되는데 컨트롤 키를 한번 더 누르게 되시면 기존의 면은 있고 위에 다시 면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24라고 치시고 엔터를 딱 누르면 기존에 그렸던 우리 55 정도 되는 선은 있고요. 50 정도 되는 선은 그대로 있고 위에 24를 따로 그리실 필요 없고 새로운 층을 한번 더 그리셨다 보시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이 바로 이렇게 생긴 부분의 면입니다. 근데 앞으로 살짝 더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아까 우리가 130이라고 했습니다. 앞부분은 선택하시고, 자, 푸시로 앞부분 선택해서 100이니까 30 정도만 더 나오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사실 완성된 부분이죠. 예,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하부장이 이제 완성이 돼 있고요. 사실 조금 더 작업을 해야 돼요. 어떤 부분이냐면, 이 싱크대, 우리 그 평면도 도면을 잠깐 볼까요? 평면도 도면을 보시면 이렇게 싱크대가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 모습에도 이렇게 싱크대, 개수대 부분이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파줘야 되겠죠. 나중에 주방 소스를 다운을 받아서 물론 삽입을 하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는 여기 이렇게 싱크대가 들어가는 부분은 좀 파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업 중에는 전체를 다 하고 기구를 넣었을 때 작업을 좀 했지만 지금은 어차피 하부장을 지금 계속 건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마저 작업을 계속 조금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우선 도면을 좀 참고할게요. 네. 자, 제가 내드린 도면에 보시면 자, 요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체 싱크대 개수대가 들어가는 부분은 가로가 880이고요. 그리고 폭은 550, 그리고 앞에서는 30만큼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끝에 라운드가 진 부분은 R75, 반지름 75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파줄 거예요. 근데 캐드 도면에는 사실 조금 생략된 부분이 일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임의로 조금 그런 부분은 우리가 조금씩 수정을 조금 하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일단 이쪽 개수대 부분 치수를 한번 재볼까요? 자, 이쪽 끝에서 개수대 중심까지가 사실 치수가 지금 444 이렇게 1단위까지 좀 끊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차피 이 싱크대 이 문 두 개가 또 두 개가 있는 부분 이 위에 지금 개수대가 이렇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거는 문 크기에 맞춰서 조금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880에 550 그리고 앞에서 30만큼 떨어진 이 지점을 좀 표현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가이드선을 일단 불러서 가이드선을 여기, 그쵸? 이 중심을 기준으로 쓸 거니까, 그리고 위에서도 가이드선을 여기 딱 맞춰서 이 중심을 찾아냅니다. 그쵸? 요렇게. 그리고 앞에서도 가이드선 하나 끌어내야 되겠죠? 30만큼 떨어졌고요. 자, 그리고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880 되는 애를 그려줄 겁니다. 개수대 부분을 좀 파줘야 되겠죠? 그러면 사각형으로 옆에다가 하나 그려봅니다. 자, 옆에다가 한쪽 모서리를 이렇게 놔두시고, 자, 오른쪽이 긴 상태니까 880, 550이라고 이렇게 사각형을 그려봅니다. 그러면 이 사각형 부분이 바로 개수대가 들어갈 부분이죠. 중간점 잡으시고요. 이렇게 우리가 아까 찾아낸 가이드선으로 교차선에 해당하는 부분에 이렇게 자리를 갖다 놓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 개수대 소스를 들고 와서 그대로 앉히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끝만 라운드를 한번 조금 쳐줘야, 그쵸? 개수대가 아무래도 이렇게 라운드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사진을 한번 볼까요? 네, 살짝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부분까지 마저 표현을 해줍니다. 우리 소스 같은 경우에는 약 반지름이 75 정도로 이렇게 반지름 75 정도로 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로 가이드선 쓰시고요. 75, 안쪽으로 75씩 다 아크를 그려줄 겁니다. 앞으로 아크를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죠. 자, 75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아크, 두 번째 아크 쓸 거죠. 2.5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첫 점, 두 번째 점 가서 더블 클릭하시면 바로 라운드가 되겠죠. 마찬가지 첫 점, 두 번째 점 핑크색 나왔을 때 더블 클릭하시면 첫 점, 두 번째 점 더블 클릭, 마찬가지 첫 점, 두 번째 더블 클릭, 첫 점, 두 번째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을 개수대는 물론 그 모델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한 일괄적으로 200에서 250 정도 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200 정도 저는 안으로 돌출을 시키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바로 개수대가 삽입이 되어지는 부분입니다. 자, 네, 이렇게.